마 대구 아인겨. 마 돌았나. 마 대구 아인겨. 개자식이 돌았나. 네, 안녕하세요. 언튜브입니다. 네, 오늘도 탁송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는요, 30대 백수가 탁송 일을 하는데 과연 하루에 얼마나 벌 것인가? 오늘은 탁송기사가 하루에 어느 정도 벌 수 있는지, 물론 낮에는 탁송을 하고 저녁에는 대리기사로 전환을 해서 운행을 해볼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하기 전날에 미리 예약 콜을 잡아놓는 편이에요. 그 콜을 잡고 운행할 수가 있는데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콜이 썩 좋지가 않습니다. 자, 콜이 좋지가 않아서 당일날 일해야 될 것을 당일날 좀 잡게 되는 환경이 되었는데, 이 중에서도 알뜰한 콜들이 있어요. 알뜰한 콜들이 있고 가기 좋은 콜들이 있는데 요즘에 역시나 경기가 좋지 않아서 콜이 잘 뜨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와중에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콜을 잡아봤습니다. 오늘 출발은요, 용인에서 대구 칠곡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오, 나이스. 보통 이렇게 콜은 거리에 비례해서 금액이 높아지는 건 당연한 일인데 금액이 괜찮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이래요. 상황과 그때 그때 당시에 거리마다 조금씩 다른데 보통 탁송 콜, 대리콜은 이제 어플로 많이 잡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으로 다 하죠. 기본적으로 수수료가 20%가 빠집니다. 뭐 10,000원짜리 콜을 잡았다 그러면 여기서 2,000원은 빠지고 8,000원만 순수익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차 떼고 포 떼고 상 떼고 맛 떼고 쫄 떼고 그냥 싹 다 빼고 알맹이 왕 딱 그 금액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교통비, 식비 이런 거 싹 다 빼고 그냥 알맹이만 싹 해서 말씀드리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 길이 멉니다. 자, 일단 처음 스타트는 대구고요. 아무래도 큰 도시니까 이게 서울로 올라오는 콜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물론 그것도 매일 다르고 상황마다 다르니까 여차하면 대구에서 그냥 물 먹고 그냥 이렇게 기차 타고 올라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리스크는 감안을 해야 해요. 왜? 내 선택이니까. 나의 선택이니까. 그런 적도 있습니다. 울산을 한번 내려갔는데 진짜 너무 늦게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는 콜이 없어. 서울로 올라오는 콜이 없어가지고 거기서 기차를 타고 쭉 올라와서 평택에서 다시 콜을 잡고 올라온 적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은 져야 해요. 어쨌든 자, 모든 리스크를 감안하고 일단 장거리 콜로 출발해보겠습니다. 대구로 출발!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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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가 좀 와서 꿉꿉하네요. 비가 비 올 때 탁송대리의 좋은 점? 딱히 없다. 위험하다. 그런 건 있어요. 대리를 하게 되면 단가가 올라가죠. 단가가 좀 높아지는 편인데, 근데 제가 탁송을 했을 때는 비 온다고 단가가 높아졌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비가 오면 대리는 확실히 단가가 올라가서 저 같은 뚜벅이들한테는 꽤나 쏠쏠한 일이 될 수 있다. 그 정도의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아침 한 11시거든요. 원래 한 9시면 이미 첫 콜을 타고 움직여야 될 시간이기는 해요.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늦게 콜을 잡은 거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끙끙 앓면서 아, 야, 오늘 늦게 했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거 다 오늘 목표 한 금액을 벌어야 되는데 이거 또 못 버는 거 아니야? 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늦게 나가도 그냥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 내 목표치와는 조금 거리가 있더라도 근사치까지는 가더라고요. 쫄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주어진 그냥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하면 근사치까지라도 간다. 풀 죽어서 거기서 꺾이면 이제 거기까지인 거고 내 인생.
꺾이지 않는 마음, 바로 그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이 탁송일을 통해서도 배웠습니다. 꺾이지 마시죠. 가보자고요. 한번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보자고요. 비 오니까 안전운전 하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차 찾으러 왔는데 도착했고요. 여기서 차를 찾아야 됩니다. 차가 엄청 많죠. 찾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지금 차량에 탔고요. 대구 칠곡으로 출발하면 됩니다. 비가 오니까 안전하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대구 칠곡으로 Let's go! 네, 여보세요? 탁송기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칠곡 모터월드 중고차 매매단지. 마, 대구 아인겨. 마, 돌았나. 마, 대구 아인겨. 개자식이 돌았나. 여기가 지금 무슨 역? 지하철역인데 칠곡 경대병원. 아, 경대병원인가 봅니다. 저도 여기는 처음 와봐가지고. 근데 이제 올라가는 콜은 보통, 아, 지금 시간은 일단 2시 40분입니다. 아, 이제 올라가는 거는 인천이 많아요. 수출단지여가지고 다 이제 그쪽으로 올라가는 게 많은데 인천으로 가면 이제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지방까지 왔으면 위로 올라가는 콜을 잡기가 또 마냥 쉽지가 않아서 잘 보고 가야죠. 빨리빨리 올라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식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콜을 잡아보겠습니다. 마, 대구 아인겨 돌았나. 아, 인천, 송도, 김포, 인천으로밖에 못 가겠네. 방법이 없네. 이런 경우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잽싸게 빨리 잡고 올라가서 위에서 이제 인천에서 갈 생각을 해야지. 제가 봤을 때 이거 답이 없습니다. 네, 탁송기사입니다. 지금 앞에 와 있는데 차 어떻게 인계받으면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용인에서 대구 오는 것까지 콜 잡은 건 9만원짜리였고요. 거기서 이제 수수료 18,000원 빼면 72,000원이 되는 거죠. 대구에서 인천 올라가는 콜을 결국은 잡았습니다. 다른 콜을 기다렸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또 엉망이 될 것 같아서 인천으로 가볼게요. 지금 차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Let's go. 제가 가지고 올라갈 차량 에쿠스입니다. 에쿠스 뭐 운전하기 좋은 차죠. 아마 인천으로 가는 거 보면 수출이 돼서 나갈 차일 것 같고, 아, 중요한 건 역시 대구는 덥네요. 대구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어요. 여긴 대한민국의 대프리카. 바로 이 더위의 대마왕. 비도 안 와요. 심지어 날씨도 말끔해. 날씨도 너무 말끔해요. 오자마자 바로 인천으로 가네요. 뭐 좋은 콜 잡으면 좋은데 없으면 아예 그냥 바로 떠버리는 게 마음 편하고, 그래야 거기서 또 좀 고생하더라도 콜 잡고 움직이는 게 나으니까 쉴 틈 없이 운전하네요. 열심히 벌어보자고요. 한번 출발해 보시죠. 이렇게 장거리를 탈 때는 일단 마음은 편합니다. 일단 확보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해본 결과 이게 장거리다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괜찮은 금액대에 괜찮은 거리의 콜을 잘 잡는 게 가장 좋다. 인천 수출 단지도 이동해 보시죠. Let's go! 긴 거리를 가야 되니까 지금 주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유를 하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계좌이체하고 주유 가능할까요?
차량의 옐로 탭 열고 노란색 탑.
네, 지금 가는 길에 잠깐 휴게소에 들렀는데요. 식사할 시간이 없이 그냥 냅다 움직이다 보니까 약간 허기가 져가지고 빵을 때려야 될 것 같아요. 버스 승무원일 때도 좋아했던 바로 그 빵, 발효 효모 빵. 아, 근데 요즘에 그걸 그렇게 찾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안 보여. 편의점에도 없고 없어요. 그 김포공항에만 있나봐. 그 편의점에 안 파나봐요. 이제 그 너무 다 팔렸나? 잘 팔려가지고 하나로 마트에 왔는데, 아, 여기 있나 혹시 한번 보고, 없으면 다른 빵으로 좀 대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가볼게요. 꼭 그 빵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봐. 어디 가야 되는 거지? 얘는 많아. 얘는 많은데 그게 왜 없지 대체? 떡빵이랑 카스테라 일단 두 개. 그리고 아침 햇살. 네, 휴게소에서 빵이랑 아침 햇살을 샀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 움직여 볼게요. 아침 햇살이 진짜 찐맛. 새끼 사마귀다, 새끼 사마귀. 사마귀가 왜 이렇게 조그매? 보이실까요? 새끼 사마귀? 아, 그 빵이 진짜 맛있는데 그 빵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 맛있다. 진짜 호떡 맛이에요, 호떡 맛. 이렇게 장거리를 갈 때는 중간중간 쉬어줘야 됩니다. 근데 아무리 철인이라 해도 운전을 한 5시간 이상 막 때리기는 쉽지 않으니까, 물론 버스 운전할 때는 최악일 때는 한 6시간도 운전해보긴 했다. 나를 너무 과대평가했다. 두 개 먹을 줄 알았는데. 다시 인천으로 let's go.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여기는 한우가 유명한가? 한우 전문점 밑에서 빵을 먹었네. 아직 가고 있는 중이고 아직 한 2시간 정도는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아까까지 몰랐는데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다시 비가 이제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출발할 때 우산을 갖고 왔는데 어? 비가 오고 나니까 우산이 지금 없어요. 내 우산 어디 갔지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까 대구에서 차 바꿔 탈 때 그 차에다 두고 내렸다는 사실을 출발한 지 한참 돼서야 깨달았답니다. 네, 탁송기사입니다. 네, 지금 안에 도착했습니다. 건물 앞에 있거든요. 이거 차량 어떻게 인계드리면 될까요? 아, 여기 수출단지는 받으시는 분들이 보통 외국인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 한국어로 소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저기 오셨구나. 오케이. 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송도 수출단지입니다. 저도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수출에 <laughs> 일조를 했습니다. 물론 돈 받고 하는 일이지만 이렇게 우리나라의 수출 경기에 일조를 했다는 뜻이죠. 이제 관건은 사실 여기부터입니다. 나가는 차가 거의 없을 텐데 좀 콜을 찾아봐야 해요. 찾아보기 이전에 화장실이 일단 급해서 화장실부터 찾아가겠습니다. 여기 아주 자주 왔기 때문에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조차도 잘 알고 있고, 더 다행인 건 비가 그쳤어요. 조금 우산이 없어도 일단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다녀보겠습니다. 콜을 기다리면 콜을 찾을 수는 있는데 절로 올라갈 수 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2층으로. 고맙습니다. 친절하십니다. 친절해요.
지금 시간이 이제 8시거든요. 조금 더 이동을 해서 가봐야 해요. 아, 물론 여기도 콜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콜이 있긴 있는데 그게 이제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 콜은. 그래서 조금 더 이동을 하면 이제 호텔도 있고 번화한 곳이 있어요. 그쪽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 조금 더 괜찮은 콜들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서 부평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지금도 제가 이동을 하려고 했던 곳에서 콜이 잡혔어요. 보통 부평으로 넘어가서 제가 원하는 쪽으로 이제 이동을, 거기서는 또 수월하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음 콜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부평 가는 콜 잡은 건 24,000원이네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게 라마다 호텔입니다. 술집도 많고 콜이 간간히 잡히는 곳입니다. 이쪽 근처인 것 같은데? 주막이라 그랬는데 이쪽. 아, 근데 지금 방금 앞에 도착했는데 선생님이랑 전화가 계속 겹친 것 같아요. 일단 부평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부평으로 이동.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지금 산곡역 앞입니다. 산곡역 앞이고요. 부평인데 사실 여기 이 동네는 처음 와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고, 중요한 건 지금 비가 와요. 큰일이 났는데 좀 어디 가서 우산 살 데 있으면 우산을 먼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 생각해보니까 내가 밥을 안 먹은 거예요. 장거리를 타다 보니까 이게 아예 생각 없이 다녔어가지고 편의점 가서 간단하게 땡기고 집에 가서 야식을 먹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편의점 가서 좀 가볍게 좀 때려볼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단 났네, 야단 났어. 야단 났네, 야단 났어. 수원 가는 걸 잡았는데요. 일단 비가 그치기도 했고 비 안 오니까 이동해 보시죠. Let's go. 냅다 뛰어서 정류장까지 왔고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다이소 가서 우산을 좀 사긴 사야 될 것 같아요. 내리자마자 바로 앞에 다이소가 있어서 다이소에서 우산 사면서 바로 손님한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 문 닫기 5분 전. 다이소 문 닫기 5분 전. 다이소, 다이소 빨리. 5분 전이야. 5분 전 빨리 아무거나 하나 사야 돼. 일단 우산을 샀습니다. 마음이 한결 편하네요. 빨리 이동을 해서 수원 망포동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이동해보겠습니다. 이동. 네, 지금 망포역에 도착했고요. 용인으로 빠지는 콜을 잡았어요. 이 근처에서 버스 타고 한 10분 또 가면 쉴 새 없이 버스 정류장으로 뛰어가는 중입니다. 숨 돌릴 틈이 없네요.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운이 좋게 바로 잡혀서 좀 수월하게 갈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아, 부평에서 여기까지 오는 콜 4만원에 왔습니다. 다음 콜도 4만원에 용인까지 갑니다. 출발. 얼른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다 비가 와가지고 이게 오늘 부럽고요. 술집엔 사람들이 많네요. 이 비 오는 날씨를 즐기기 딱 좋죠. 남들 놀 때 <laughs> 돈 벌어야 돼. 자, 출발, 출발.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리기사입니다. 알겠습니다. 비상깜빡이 켜고 계시면 앞으로 가겠습니다. 화성 반월동이고요. 화성 반월동에서 용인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단가는 4만원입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고요. 시간은 12시 한 10분 정도 됐습니다. 지금 화성에서 올 때 버스 탔던 환승 시간이 아직 유효할 겁니다. 지금 아마 타고 가면 깔끔하게 딱 환승 타고 끝낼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힘들었어요. 다른 것보다 비가 오니까 막 아우 정신없이 힘들었는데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장거리를 주로 뛰었어가지고 이게 중간에 시간이 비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도 조금 애매했고, 대리는 마지막에 오늘 비가 와가지고 단가도 나쁘지 않았고, 힘들죠. 힘든 만큼 그냥 그렇게 버는 건데 비가 오니까 이게 이동도 좀 쉽지 않고 또 내가 이거 촬영도 하려고 하니까 참 쉽지 않네요. 이렇게 오늘 일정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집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이팅 있게 했다. 집으로 가시죠. 네! 이렇게 한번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일 끝난 뒤엔 뭐다? 무알콜 맥주다. 자, 오늘 고생한 나를 위하여 Cheers. 이 맛에 고되게 일하는 거예요. 고되게 일하고 이 나의 온몸을 짜릿하게 만들 이 러브샷을 위하여 한 잔만 더 하겠습니다. 아, 뭔지 몰라도 진짜 잘 만들었다. 여하튼 오늘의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출근을 늦게 했고 또 비도 좀 왔고 모든 일하기로서는 환경 여건이 아주 최악이었습니다. 뭐 이제 오늘 수입은 이제 정리를 해서 이렇게 말 그대로 고생하는 만큼 버는 직업이고 내가 일한 만큼 움직인 만큼 노하우, 어떠한 약간의 노하우가 있으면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시간을 녹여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과의 싸움이고요. 안전이 1번, 사고 안 나게 하는 게 1번. 백수이지만 제 할 일을 할 수 있는 만큼은 좀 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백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시겠지만 이 절대 수입이 일정할 수 없고요. 매일매일 달라지는 게 이 수입인 거고 고생한 것만큼 못 버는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목표치를 정해놓고 일을 하는 편이고요. 일정량에 도달을 했을 때 혹은 그 근사치에 왔을 때 내가 대충 생각을 해서 아, 지금 더 일을 하는 게 낫겠다 아니겠다를 좀 판단을 하는 편입니다. 진짜 이악 물고 더 하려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보시기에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쉬워 보일지 어려워 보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시간적으로 따지면 11시에 일을 시작해서 12시 반에 딱 퇴근을 한 거니까 한 13시간 반 정도 일을 했네요. 그리고 오늘 수입에 대해서 이렇게 보시면 대충 뭐 시급으로 굳이 따지면 어느 정도 나올 것이고 당연히 결코 쉬운 일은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일을 하는 이유는 꿈을 향해 달려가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 제 삶의 방향성을 딱 이렇게 정해놓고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입 공개는 최종적으로 있어보자. 최종적인 금액은 23만 8,350원이네요. 차 떼고 포 떼고 상 빼고 맛 빼고 쫄 빼고 사 빼고 다 뺐어요. 왕 알맹이만 딱 남긴 금액입니다. 여기서 이제 본인이 얼마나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수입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공유를 해봤는데요. 물론 뭐 제 영상을 보시고 무턱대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그냥 아, 이런 류의 일도 있고 이런 식으로도 돈을 버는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돈을 벌고 있구나, 약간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은 응원과 관심과 사랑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촬영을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재밌는 컨텐츠로 한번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튜브였습니다. Bye! Bye bye bye. Bye. 뮤지컬 오디션, 연극 오디션, 에버랜드 호러메이즈 좀비 배우 모집? 에버랜드에서 일을 해볼까?